원장님, 당뇨가 있으면서 살까지 찐 분들이 정말 위험한가요?
네, 시한폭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당뇨가 있다고 다이어트를 포기하지 마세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체중의 5에서 10%만 감량해도 혈당 관리가 훨씬 수월해지거든요. 실제로 저희 한의원에서는 오늘 감량이라는 한약으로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생활건강한의원 대표원장 김지승입니다. 오늘은 당뇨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다이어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원장님, 저희 시청자 중에 이런 고민 많이 하시더라고요. 당뇨가 있는데 살까지 쪘어요. 당뇨약 먹으면서 다이어트 약도 먹어도 될까요?
네, 가능합니다. 아니, 오히려 꼭 해야 합니다.
정말요? 제 주위만 봐도 당뇨병이 있으면 다이어트하기 어렵다는 생각에 포기하는데 이번 영상은 정말 꼭 봐야겠네요.
그게 바로 오해예요. 실제로 저희 한의원에서는 오늘 감량이라는 한약으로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있어요. 오늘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할게요.
원장님, 당뇨가 있으면서 살까지 찐 분들이 정말 위험한가요?
네, 시한폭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특히 복부 비만, 이 복부 지방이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 악화시켜서 혈당이 더 올라가거든요. 실제로 제 고객 중에 50대 남성분이 계셨는데 체중 100kg에 당화혈색소가 9%였어요. 그런데 6개월 동안 20kg 감량하니까 당화혈색소가 5.8%까지 떨어졌거든요. 당뇨약도 줄이셨고요.
와, 진짜 놀라운 변화네요. 그런데 어떻게 가능했나요?
사실 당뇨 관리에선 몸의 균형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이를 위해서 식욕과 대사를 함께 조절하는 한약 처방을 연구해 왔거든요. 한약 재료들 중에는 체내 대사와 혈당에 영향을 주는 약재들이 있어요. 이걸 환자분 체질에 맞게 조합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인슐린 기능에 도움을 주는 약재들을 적절하게 활용하면 혈당 관리에도 자연스러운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그럼 당뇨약이랑 같이 복용해도 괜찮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병원약과 함께 저희 한약을 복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중요한 건 개인의 상태에 맞는 맞춤 처방이라는 거거든요. 한 분 한 분 상담을 통해서 가장 적합한 처방을 찾아드리는 게 저희 원칙입니다.
그럼 한약만 먹으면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식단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저희는 당질 제한식을 권해드리는데 간단해요. 밥, 빵, 면 같은 탄수화물을 줄이고 대신 단백질과 좋은 지방, 채소를 많이 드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침에 밥 대신에 계란 후라이 2개와 아보카도 반 개, 그리고 샐러드 이렇게 드시면 포만감도 오래 가고 혈당도 굉장히 안정돼요.
술은 어떤가요? 당뇨 있으면 절대 못 마신다던데.
완전히 끊으면 사실 가장 좋죠. 그렇지만 너무나 먹고 싶은 날에는 화요나 일품진로 같은 증류주 아니면 라이트 맥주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와인이나 막걸리는 당이 너무 많고요. 그래도 술은 당뇨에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끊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최근에 정말 기억에 남는 고객이 있었어요. 60대 여성분인데 당뇨 때문에 집에서 인슐린 주사까지 맞으셨거든요. 체중은 85kg셨고요. 이분께서 처음엔 이 나이에 무슨 다이어트야 하셨는데 손주 돌잔치 때 예쁜 한복 입고 싶다고 결심하셨는데요. 6개월 동안 오늘 감량과 당질 제한식으로 18kg 감량하셨고 인슐린 주사도 끊으셨어요. 지금은 당뇨 약만 드시면서 혈당 관리 잘하고 계시고요.
대단하시네요. 당뇨인데다가 연세가 60대시라면 다이어트하기 정말 힘드셨을 텐데.
당뇨가 있다고 해도 저희가 처방해드리는 다이어트 한약을 복용하신다면 다이어트와 당 수치 개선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 있어요.
원장님, 혹시 다이어트 한약의 부작용은 없나요?
처음엔 입이 좀 마르거나 가벼운 두근거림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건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물을 자주 마시면 괜찮아집니다. 중요한 건 반드시 전문 의사와 상담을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개인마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맞춤 처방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체중 측정은 아침에 화장실을 다녀온 다음에 한 번만, 하루에 여러 번 재면 스트레스 받아요.
오늘 정말 유용한 정보 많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당뇨가 있다고 다이어트를 포기하지 마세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체중의 5에서 10%만 감량해도 혈당 관리가 훨씬 수월해지거든요. 약도 줄일 수 있고 합병증 위험도 낮출 수 있어요. 저희 생활건강한의원의 오늘 감량은 단순한 다이어트 약이 아니라 식욕 조절, 대사 촉진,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 개선까지 당뇨 관리와 다이어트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함께 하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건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저희 생활건강한의원 찾아주시면 제가 큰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생활건강한의원 대표원장 김지승이었습니다.